부산에 있는 보수산에 오시면 부산의 독립운동의 역사와 육이오 전쟁의 아픔, 그리고 사일구 민주화운동을 한 곳에서 볼 수 있습니다. 와, 저 바다도 보이네요. 부산광복기념관 전시실에 오시면 개항부터 광복까지 부산 독립운동의 역사를 한눈에 볼 수 있어요. 여기는 동래시장 앞인데요. 독립운동가들을 잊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모습들이 아주 많이 보이네요. 동래는 일본과 가장 가까운 곳이에요. 그래서 그런지 일본에게 수탈도 많이 당하고 항일운동도 활발하게 아주 많이 일어났다고 하네요. 여기는 동래고등학교인데요. 이곳에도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일제강점기 막바지인 천구백사십 년대에도 이렇게 어린 학생들이 항일운동을 주도하고 있었네요.